시간이 걸리니까.
자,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미 시크릿 코인을 넣어놓은 끓여놓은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하세요. 끓인 다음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그러면 시간이 걸리니까 처음에 그냥 이거 잔치국수 할 때 이렇게 처음부터 물 붓고 그냥 끓이기 시작하세요.
아.
이거는요, 진하게 드시려면 많이 넣으면 돼요.
네. 이 멸치국수니까 멸치국물 이렇게 내시는 거예요, 그냥.
오늘 같은 날은 국수도 좋지. 네. 맞아요. 맞아. 우리 멸치국수 잘못 끓이면 뿌옇잖아요.
네.
그러면서 왜 떡뜨름한 맛이 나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끓여 간이 딱 맞아서 국내산 천일염 죽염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김치만 조금 넣어서 드시면 주말에 정말 오늘 낮에 삼겹살 드신 분들 저녁에 이거 드세요.
웬만한 너무 좋죠. 웬만한 진짜 라면 끓이시는 것보다 쉬우실걸요?
아, 그럼요.
라면에 스푼에서 국물 내시는 거잖아, 라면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멸치집 국수집이에요.
그죠, 그죠, 그죠.
멸치 국수집 국물이에요. 멸치의 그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다시 내려면 뭐죠? 그거 건그레로 또 덜어내야 되지.
아, 네.
찌꺼기 또 음식물 찌꺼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싹 먹고 말아. 입 싹 닦으면 나 국수 해 먹었는지도 모르잖아요.
아, 너무 간편하게.